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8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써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쇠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바울이 사형수의 신분으로 로마 감옥에서 이 형집행을 기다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사형수로 형집행을 기다리는 중에도 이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이 디모데를 격려하고 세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참으로 힘든 고난과 시련이 이 시련 중에 있을 때에도 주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이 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힘든 고난과 시련 중에도 주의 백성이 가장 힘써서 감당해야 될 일은 다름이 아니라 이렇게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세우고 믿음의 후손들을, 믿음의 후배들을 또 이렇게 자손들을 세워가는 일이구나 하는 것을 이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힘들다고, 힘들 때가 많지요. 힘들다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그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고, 힘들다고 옆으로 피해가지 말고, 어제 보았던 크리스찬 이렇게 힘들다고 옆으로 이렇게 새지 않고 힘들 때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믿음으로 사는 삶에는 당연히 힘든 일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힘든 사람들을 이렇게 섬기고 나보다 더 힘든 형제를 섬기고 또 교회를 섬기는 그런 바울 같은 성숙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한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어지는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권면입니다. 바울의 권면의 핵심은 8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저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여기 보니까 그 바울이 그 디모데를 향한 권면이 나오는데 그 핵심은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으면 잘 되고 잘 풀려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아프던 몸도 이렇게 건강해지고 또 힘들던 사업도 잘 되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도 아주 이렇게 원만해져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몸도 마음도 또 일도 사람과의 관계도 다 좋아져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 삶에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에 건강이나 사업 또 모든 관계가 좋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힘들어지는 경우도 또 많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세상의 법이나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풍습을 따라 살지 않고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말씀의 가치관과 다른 세상의 법이나 어떤 가치, 풍습과 이렇게 부딪히면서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런 게 고난이죠. 이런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방금 읽었던 8절에 나오는 것처럼 주를 증언함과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당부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고난은 부끄러워하거나 또 이렇게 수치스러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절대 그 복음을 또 믿는 믿음 때문에 또 하나님의 그 주님의 그 주를 증거하기 위하여 받는 갇히고 또 받는 그런 고난들을 이렇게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랑스러워하는 우리 부르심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런 고난을 이렇게 부끄러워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자랑스러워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다는 것, 그것은 참 놀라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어제도 보았지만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 고난에 대해서, 고난받고 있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고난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또 생명의 약속이 있는 고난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은 이 바울이 자신이 그 감옥에 갇히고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의 생명의 약속이 있는 고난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복음과 함께 우리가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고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계획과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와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받는 그것을 인해서 이렇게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랑스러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이 놀라운 생명 살리는 역사에 또 이런 놀라운 이 하나님 나라 역사에 참여할 만한 자격이 그야말로 눈곱만큼도 없는 그런 존재지 않습니까? 오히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역사에서 끄집어냄을 당하고 이렇게 버림을 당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었던 우리, 하나님의 원수와 대적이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에 참여시켜 주신 이 사실 하나만으로 생각해 볼 때 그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그 백성으로 살게 해주신 것만 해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자랑스러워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 11절, 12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그 심판과 진노의 대상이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11절, 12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킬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여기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이 진노의 대상이었던 자기를 오히려 복음을 위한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은 것에 대해서, 있게 하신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12절에 보면 이 고난 속에서 자기가 자랑하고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그가 자기가 믿는 자를 알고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지키실 것을 확신한다 하면서 이렇게 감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복음 안에서 고난받는 것을 이상하게 여길 필요가 없고, 또 복음 안에서 고난을 받되 우리가 오히려 기뻐할 것은 우리가 구원의 그 놀라운 사역에 참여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아울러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을 이 고난 속에 있을 때 더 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야고보 같은 사도도 이렇게 바울과 같이 고난과 함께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바울이 말을 했다면, 야고보 사도는 그 야고보서에서 그 고난 받을 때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것을 이렇게 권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동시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의 한 부분을 맡고 고난받는 것을 기뻐하는 동시에 우리가 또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믿음의 자리를 굳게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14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두 단어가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그 다음에 14절에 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지키고 지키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키고 지킬 것을 당부하고 있는 두 가지 내용은 뭐냐면은 바른 말씀, 바울이 디모데에게 당부했던 바른 말씀을 본받아 지키고, 또 그리고 14절에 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 그것은 지금 바울을 대신하여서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그 일을 가리키는데, 그 바울의 그 부탁한 복음의 말씀과 또 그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줄 것을 이렇게 디모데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어지는 15절 이후 본문에서 뭐라고 하느냐면은 이 자신을 버렸던 그 부겔로와 허모게네라고 하는 15절에 두 동역자, 이 두 동역자였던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아마도 이 사람들은 바울이 재판받는 과정에서 바울의 곁을 떠나고 바울을 등졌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그런 사람들처럼 그 자신의 자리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이어지는 16절에 보면 그 오네시보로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오네시보로처럼 자신을 같은 오네시보로 같이 이렇게 자리를 지키고 맡긴 복음을 힘써 전하는 일을 감당해야 될 것을 디모데에게 당부합니다. 우리 16절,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16, 17절입니다. 시작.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네, 여기에 보니까 그런 디모데에게 오네시보로처럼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아니라 오네시보로처럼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것을 당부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고난을 받을 때 복음과 함께 어떻게 고난을 받을 것인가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 첫째로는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랑스러워해라. 복음에 참여하게 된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랄 것과, 두 번째로는 그 복음 안에서 이 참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 디모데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복음을 잘 지키고 또 그 지키는 가운데 고난 중에도 이렇게 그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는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이 될 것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복음과 함께 기쁘게 고난을 받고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이 맡기신 이 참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이 일을 기쁘게 감당해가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